기가 막히다.
네, 오늘도 우리가 회원님들 산 산림 컨설팅을 한번 해보러 이렇게 깊은 산으로 올라왔습니다. 지금 현재는 이렇게 잡목들이 어우러져 가지고 제대로 드러나 있지 않지만 이거 컨설팅하고 작업하고 나면 또 좋은 또 명산으로 탈바꿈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는 수목들은 소나무, 또 그 밖에 히어리, 또 진달래, 이런 정금나무도 보이고 이런 품종들이 대다수 깔려 있는데, 여기서 좋은 수목들만 골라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작업 도중에 우리 산단풍 또 명품을 하나 만났습니다. 지금 상태는 수고가 너무 높아가지고 이 상태로는 조경수로 좀 쓰기에 부적합하지만 또 다듬어서 만들어 놓으면 명품이 될 것 같아요. 가지가 한 25개 정도 이렇게 다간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아주 귀한 나무죠. 이 작품을 한번 만들어 가지고 한번 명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밑둥에 이렇게 먼저 낙엽이나 이런 것을 제거해 가지고 뿌리근이 이렇게 드러날 수 있도록 이렇게 먼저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뿌리근이 완전히 드러나게 한 다음에 이제 위에 수고를 좀 낮춰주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뿌리 근 부분도 깨끗이 다듬어서 뿌리가 잘 이렇게 근이 보이도록 이렇게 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.
자, 이렇게 산단풍을 자, 위에 수고를 잡아가지고 뿌리의 근도 보이게 하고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이거에 의한 한 밥이 한 2, 3년만 이렇게 가지를 받아 놓으면 산단풍이 아주 명품으로 이 나무가 탄생될 것 같으네. 아주 좋은 이렇게 이 숲에는 이렇게 좋은 나무들이 있으니까 이런 나무들이 보이면 방치하지 마시고 이렇게 잘 발굴해서 좋은 또 명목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. 예, 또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니까 아주 멋진 나무 하나가 또 이렇게 또 발견이 되네요. 이 나무도 수고만 좀 낮춰 놓으면 아주 명품으로
요 산을 언제 구입하셨어요?
명품이 될 수 있는 나무니까 한번 위에서 한번 수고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4년도에?
나무 가지배를 잘 해주면, 자, 저 끝부분만 이제 가리스를 잘 시켜가지고 마무리를 잘 지어놓으면 이 고기 전체적으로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, 이렇게 근상이 윗부분이 정말로 잘 생겼어요. 이 나무는 아마 수령이 한 최하 7, 80년 이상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. 뿌리 정리만 잘 해놓으면 명품 중에 명품으로 나무를 만듭니다. 아주 좋아요.
이런 자원들이 이렇게 많이 방치가 되어 있는데, 우리가 숲가꾸기라든가 또 이렇게 산을 만들 때, 자, 이런 수목들이 있으면 잘 이렇게 관리를 해서 또 개인적인 소득도 되고 또 이런 자원을 아끼는 또 이러한 지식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이런 것은 정말로 뭐 지금 매매를 해도 엄청난 고가가 될 것 같아요. 이제 바닥, 우리 나무 이제 불량한 수목들을 정리하고 이제 바닥 정리를 지금 이제 하려고 합니다. 여기 낙엽 이런 부분을 이렇게 이제 작물이 심어질 수 있도록 먼저 낙엽을 1차적으로 다 긁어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낙엽을 먼저, 부엽토를 먼저 긁어내고, 그 다음에 심을 작목을 생각해서 이렇게 이제 구덩이를 이렇게 한 2, 3cm 이런 간격으로 이렇게 파주면 되겠습니다. 네, 이것은 오늘 심을 산도라지 종자가 되겠습니다. 이게 한 2년생 된 건데요. 이제 좀 생육이 좋은 걸로 이렇게 오늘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종자를 이렇게 놓고 이렇게 덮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덮어주면 한 10일 되면 이게 다 싹이 다시 다 올라와요. 이 정도 이렇게. 자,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땅이 좋아서 이런 데는 뭐 100% 잘 사니까 이렇게 심어 놓으면 여름에 심어놔도 아주 잘 커요. 네, 오늘도 이렇게 이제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. 자, 이곳에 산도라지를 한 500평 정도 이렇게 잘 식재해서 이제 한 15일 정도 되면 잎이 싹이 다 틀 걸로 보여지는데요. 지금 의외로 땅이 좋아가지고 작업을 빨리 끝냈어요. 그래서 이제 이 현황을 이제 다음에 임업경영체에 등록도 하고 또 이게 산도를 잘 키워서 또 소득도 될 수 있는 이렇게 놀리지 않는 이런 땅들을 자, 우리가 잘 가꿔야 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